지금부터 전국인권지도자협회 서울, 경기, 부산, 대전, 대구, 광주, 청주, 사천, 양산 인권지도자협회에서 이 시대의 진정한 지도자, 바른 인권을 실천할 수 있는 김문수 후보 지지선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우리가 오늘 이런 자리에까지 서게 된 것은 상당히 우여곡절이 있었지만은 그래도 이 시대에 정말 올바른 인권을 실천할 수 있는 어떤 분이 계신가 그렇게 고민을 하면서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. 세계 인권선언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. 제1조에 인간은 천부적으로 이성과 양심을 부여받았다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. 지금 오늘날 이 시대는 양심을 저버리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. 특히 다음 세대에 이성과 양심을 마비시키는 최고 지도자가 되겠다는 세대도 있습니다. 이렇게 되어서는 안 되겠다. 정말 바른 양심, 바른 천부적으로 부여받은 그 이성과 양심을 우리 다음 세대에 올바르게 물려주겠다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먼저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. 여러분 잘 알다시피 지금 이재명 후보는 대법원, 즉 사법부를 장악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우리 인간의 가장 기본권인 이 기본권마저, 자유마저 이 대법원을 장악해서 사법부를 장악해서 우리의 인권 침해할 우려가 있습니다. 이 기본권 보장, 이를 과연 누가 할 것인가? 사법부를 장악하는 저 이재명만큼은 반드시 막아야 되겠다 싶어서 오늘 이렇게 서게 되었습니다. 특히 오늘 저희들 구호에 진정한 약자 권익 보호 수호자라고 이렇게 했는데, 제가 우리 이재명 후보를, 김문수 후보를 특별히 관심을 가지게 된 것은 좀 알다시피 김문수 후보가 경기도 부지사에 있을 때에 부모도 버린 한센 그 약자를 방문을 해서 1박 2일간 그들과 함께 숙식하고 그들과 함께 같이 생사고락을 하는 모습을 보면서 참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났습니다. 누가 진정한 약자를 위한 것이고 올바른 것인가, 그런 생각을 들면서 김문수 후보의 그 인간다운 면을 보게 되었습니다. 두 번째는 노동인권의 대부입니다. 그가 진정한 약자, 노동자의 권익을 위해서 헌신하고 아름답게 투쟁하였던 그 모습을 보면서 진정한 약자 김문수 후보가 아니었는가 생각이 들어서 오늘 김문수 대통령 후보를 지지를 선언하게 되었습니다. 오늘 전국적으로 인권지도자협회에서 이렇게 하는 것은 가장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며 이제 각 지역별로 한 4분 정도만 오늘 지지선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일 먼저 우리 경기도 인권 지도사 협회 우리 최성규 후보님께서, 대표님께서 발언해 주시겠습니다.